뼈를 썩게 하느니라. 잠언 14장 30절 말씀. 시기는 사탄 안에서 발현된 최초의 죄로서 죄의 뿌리라 할 수 있다. 이는 네가 네 마음속에 말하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가서 내가 내 보좌를 하나님의 별들보다 높일 것이요 내가 또한 북편에 있는 회중의 산 위에 앉으리라. 내가 구름들의 높은 곳들 위로 올라가 내가 지극히 높으신 분같이 되리라 하였음이라. 이사야 14장 13절 14절 말씀. 마귀는 하나님을 시기했고 거기서 모든 문제가 시작되었다. 시기는 대개 좌절된 야망에서 비롯된다. 주로 어떤 것을 시기하는가? 나에게는 없지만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권위나 힘을 시기한다. 다른 성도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것을 시기한다. 다른 성도의 의로움과 열매와 영적 성장을 시기한다. 다른 성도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풍성한 교제와 기도의 응답을 시기한다. 다른 사람이 가진 돈과 재능을 시기한다. 그러나 이러한 시기심이 그 사람을 망쳐놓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카인은 시기로 인해 동생 아벨을 살해했고 사울도 시기 때문에 다윗을 죽이려 했다. 헤롯 역시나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시기하여 그분을 죽이려 했으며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시기해서 재판에 넘겨졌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유대인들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인 것도 시기 때문이었다. 진노는 잔인하고 성냄은 사나우나 시기 앞에 누가 설 수 있으리요. 잠언 27장 4절 말씀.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죽이느니라. 욥기서 5장 2절 말씀. 또한 바울이 사역했던 당시에도 그를 시기하면서 그의 사역을 흉내내는 자들이 있었다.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시기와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며 또 어떤 사람들은 선한 뜻에서 전파하니 저들은 나의 갇힘에 고난이 더해질 줄로 짐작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 이들은 내가 복음을 지키려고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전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가식으로나 진실로나 무슨 방법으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것으로 내가 기뻐하며 내 앞으로도 기뻐하리라. 빌립보서 1장 15절에서 18절 말씀. 바울의 사역을 시기했던 사람들은 그를 미워하고 증오했으며 바울에게 있는 능력과 영향력 그리고 사도로서의 영적 권위와 열매에 대해 시기했다. 이들은 감옥에 갇힌 바울이 사역을 수행함에 있어서 자유롭지 못한 상황에 직면하자 이 기회를 이용하려고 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런 식으로 생각했다. 복음을 전파하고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데 있어서 바울이 했다면 우리도 할 수 있어. 아니, 우리가 바울보다 더 잘할 수 있어. 바울은 너무 과격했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단 한 번의 실수를 가지고 제2차 선교 여행을 떠나려 할 때 마가 요한을 배제시킬 수가 있지.
있지? 그러다가 제1차 선교여행 때 함께했던 바나바와도 다퉜잖아. 결국 고집쟁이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혔어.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신 것이라고 그가 감옥에 갇힌 이 상황을 우리에게 우리 유리한 국면으로 바꿔보자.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그 자리를 차지할 때다. 우리에게 충분한 자격이 있다고. 이런 시기심은 오늘날 한글 킹제임스 성경과 성경 침례교회와 이송호 목사를 시기하고 있는 자들의 마음을 꽉 채우고 있는데 그들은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다. 드디어 이송호 목사가 죽었다. 그는 이단의 괴수였어. 한국에서 교황 노릇을 했다고. 그는 너무 과격한 인물이었어. 어떻게 배교한 자들과 완전히 단절할 수 있지? 이송호 목사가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번역했다면 우리도 할 수 있어. 이제는 우리가 그 자리를 차지할 때다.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그래서 정동수는 이송호 목사가 하나님 품에 안기자마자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공격하기 시작했고, 미국 LA의 김경환은 이송호 목사의 아들 이국헌 형제를 내세워 말씀 보존학회 사역을 망가뜨리려 하고 있으며, 한때 김경환과 손을 잡았다가 지금은